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 과천축제 특별 프로그램 숨은 그림 찾기에서 시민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담아 그림을 그리게 된 드로잉 클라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작품의 준비 과정과 해설을 도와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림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공원 산책길에 관한 사연으로 그려졌습니다. 어, 저는 전남 순천에서 자라다가 지금은 이제 서울에서 거주하고 있는데, 저는 지금도 과천이라고 말하면 과천 서울랜드 이 노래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. 어렸을 때 아빠한테 가고 싶은데 너무 먼 곳인 걸 아니까 가고 싶다고 말도 못하고, 근데 그, 지금도 여태 한 번도 못 가보다가 사연 덕분에 드디어 가봤네요. 감사합니다. 그 사연 중 어머님과 손을 잡고 대공원 호숫가를 걷고 싶다는 글을 읽고 원하시는 그림을 그려드리기로 했습니다. 배경의 컬러는 정서를 조금 따뜻하게 그렸고 안정된 톤으로 그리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리고 그때는 어머님의 손을 못 잡아드렸지만 그림에서나마 어머님의 손을 잡고 여유로이 산책하는 모습으로 담아드렸습니다. 자, 작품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과천축제 특별 프로그램 숨은 그림 찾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